얘들아 안녕? 이탈리아에서 빠네만 먹는 미남이 형이야. 오늘은 같은 공간에서 곧 죽어도 안 자려는 여자를 어떤 식으로 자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뤄줄 거야. 이런 여자의 행동을 픽업 용어로 LMR, 즉 최후의 저항이라고 불러. 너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애초에 너희랑 큰 커뮤니케이션이 없는 상태에서 무작정 같은 공간으로 데리고 오거나 술 깔라든 여자를 너희가 무지성으로 데리고 와서 저항이 나오는 케이스를 다루는 게 아니란 거야. 그런 상태에서 너희가 무작정 여자의 브래지어 후크를 풀려고 하면 다음날 유치장에서 어떻게 수갑을 풀어야 될지를 걱정해야 된다고. 하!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으려면 같은 공간으로 바운스 할 때는 여자와 커뮤니케이션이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일정한 시간을 같이 보낸 뒤에 바운스 하는 걸 권장한다 얘들아. 자, 너희가 같은 공간으로 이동해서 여자와 뜨밤을 보내려고 하더라도 여자가 거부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 이건 너희가 플레이를 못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여자한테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반응이야. 이걸 알고 LMR을 깨는 것과 모르고 깨는 것은 나로와 땅 차이라고. 여자는 기본적으로 방어 본능이 탑재돼 있다고 형이 얘기했잖아. 일단 여자는 자기가 쉬운 여자가 되는 걸 극도로 싫어한다고 형이 예전부터 얘기했었어. 그래서 너희랑 같은 공간에 넘어가서 뜨밤을 보낼 수 있다는 생각을 무조건 하더라도 겉으로는 일단 방어하고 보내 노이어급 선방 능력을 보인단 말이야. 일반 남자들은 이런 여자의 방어 본능을 보면 여기까지 와서 대체 왜 지랄이지? 라는 생각에 현중지수만 높아져서 여자한테 화를 내거나 생무새 빙의해서 계속 하자고 조르면서 여자의 방어 기제만 더 높인 뒤에 세대는 게 일상이라고. 둘 다 안 좋은 거야. 우선 여자가 어떤 식으로 거부 반응을 보이는지부터 알려줄게. 여자의 거부 반응을 난 오늘 너랑 안 잘 거야. 처음 본 사람이랑 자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내 몸만 바라는 거야. 나는 천천히 알아가고 싶어. 오늘 자면 다시는 너 안 볼 거야. 라는 식의 기승전 안자를 시전하는 모습이라고. 하! 이런 방어 본능이 나오는 이유는 여자가 먹벌을 당하거나 성병에 걸리거나 임신 공격을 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인데, 이건 너희와 여자의 관계가 아직 불확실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변명을 하면서 방어 본능을 부리는 거라고. LMR을 깨기 위해서 최대한 여자와 관계 정리를 해주면서 수정한 뒤에 같이 눕는 상황을 만들기만 하면 LMR의 절반은 깨고 들어가는 거야. 우선 너희가 같은 공간에 입성했으면 뜨밤을 보낼 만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돼. 아무 분위기도 안 만든 상태에서 여자를 눕히려고 하면 앉은뱅이도 벌떡 일어나서 KTX 탄 줄 알고 입석할 거라고. 하! 자, 우선 너희는 여자와 커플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돼. 일단 여자한테 사귀자라는 식으로 얘기해. 예를 들어서 오빠는 같이 있어서 너무 좋고 솔직히 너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우리가 아무 관계도 아닌 상태가 너무 싫다. 그렇다고 남자답지 못하게 가만히 있는 것보다 솔직하게 너한테 사귀자고 고백하고 싶다. 같이 있으니까 다른 남자들처럼 일단 사귀자고 하고 몸만 탐하면서 쉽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랑 일단 사귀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너한테 잘 보일 수 있을지 너랑 같이 얘기 나누고 싶다 정도로 얘기하면서 너가 얼마나 그 여자를 마음에 들어하는지를 읍소하란 말이야. 또 이때 고목나무처럼 가만히 있지 말고 너희가 여자와 미드게임 하면서 나눴던 간단한 스킨십까지 같이 하는 게 좋아. 이래야 커플 분위기가 생길 거 아니냐. 여기에서 중요한 거, 여자가 사귀는 걸 허락하는지 거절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희가 스킨십 하면서 커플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거라고. 여자가 거절했다고 또 꼬무룩해져서 설득하려고 100분 토론하고 있으면 될 것도 안 된다고 형이 예전부터 얘기했냐 안 했냐. 자, 우선 이렇게 빌드업을 했으면 너희가 먼저 여자한테 뜨밤을 안 한다는 식으로 얘기해줘야 돼. 예를 들어서 나는 너랑 같이 있는 게 너무 좋고 얘기 나누고 시간 보내는 게 더 애틋하고 좋다. 솔직히 너가 여자인데 내가 너를 좋아하는 남자로서 너가 싫어하는 걸 처음부터 무작정 하려고 하는 거 여자친구를 무시하는 행동이나 다름없는 거다. 오빠는 너가 허락하기 전까지 안 해도 상관없다. 그걸 하는 것보다 너를 지켜주는 게 오빠한텐 더 의미 있는 일인 것 같다 정도로 얘기하면서 여자의 방어 기제를 낮춰주기만 하면 끝이야. 이렇게 되면 오히려 여자 입장에서는 방어 기제를 부릴 명분이 없고 방어 기제를 낮추는 셈이니 상대적으로 거부 반응이 안 나올 수밖에 없어. 자, 중요한 거 너희가 안 한다고 했더라도 실제로 안 하는 게 아니라 스킨십을 계속 주고받으면서 섹슈얼 텐션을 계속 올려야 된다는 거야. 이 정도까지 한 뒤에 같이 침대에 누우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건 명분을 이용해서 여자한테 잠깐만 눕자 라는 식으로 제의하는 거야. 이 명분까지 다뤄주면 형은 먹고 살 게 없으니 너희가 어떤 명분으로 제의할 수 있는지 스스로 생각해봐. LMR을 언어적으로 깨는 방법도 있지만 육체적으로 깨는 방법도 있어. 추후에 육체적으로 어떻게 LMR을 깰 수 있는지 다뤄줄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존버하고 있어. 유튜브는 초보자 대상 컨텐츠고 픽업 무지랭이 대상으로 하는 빙산의 일각이니 형의 진가가 궁금하면 제네시스 커뮤니티 들어와서 구경해봐. 아직도 커뮤니티 가입 안 한 사람들은 무료니까 쫄지 말고 빨리 가입하고 영상 보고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면 형이 답변 달아줄게. 수천 명의 수강생들 후기가 증명하는 1세대 픽업아티스트 포럼이 더 궁금하고 여자가 끊임없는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남자라면 제네시스로 오면 돼. 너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줄 테니까 어제보다 오늘 더 맛있어지자.